들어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릴게요. <laughs> 아, 나 너무 웃겨 지금. <laughs> 공주병 걸린 무슨 그런 것 같은데? <laughs> 너무 웃기네. 안녕. 얼른 들어오세요, 플로버. 안녕, 안녕. <laughs> 일곱 시 딱 맞춰서 오려고 그랬는데 제가 음, 좀 이렇게 거울 좀 보느라고 조금 일 분 늦었네요. 여러분 생일이에요. 저 다들 축하합시다. 이거 초를 붙일게요. 오늘 엄청 이쁘다고? 나 앞머리 잘랐어요, 여러분. 어때요? 어때? 괜찮아? 좀, 좀 예뻐요? 오늘 자른 거라고? 오늘 자른 거냐고? 오늘 충동적으로 잘랐어요. 일단 초를 좀 붙일게요. 어. 자, 여러분 다 같이 소원 빕시다. 저 소원 좀 빌게요. 소원 타임! 자, 다 같이 소원 비세요. 빌었어, 플로버? 다 빌었어? 자, 그럼 볼게요. 제 소원이 꼭 이루어지게 해주세요. 오! 생일 축하해, 지원아! 너무 귀엽지 않아? 이 토끼? 토끼 약간 공 같기도 하고. 너무 귀엽죠? 완전 핑크야, 핑크. 좀 먹어볼게요. 축하해, 축하해. 벨리곰 같다고? 곰 같은 토끼예요. 나 닮았다고? 고마워요.